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늘이 지금 하얗게 뭉게구름이 피어나고 있습니다. 눈 비바람 이렇게 몰아치던 3월인데요. 근데 오늘 밤에 온도가 부쩍 내려가기 때문에 영하 3도인가 4도인가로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걸이대 아이들을 이렇게 마삭돌 몇 개만 남겨놓고 전부 다 이렇게 철수를 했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말끔히 철수를 했는데요. 이 아이들이 어디로 갔느냐면은요, 바로바로 이 바닥으로 이렇게 내려왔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편안하게 한 2, 3일 동안은 여기서 또 이렇게 쉬고 있을 거예요. 이 아이들은 빗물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. 근데 뭐 새벽인가 아침에 이렇게 제가 자는 동안에 눈도 왔다고 하는데 눈도 맞았을 거예요. 근데 뭐 자고 일어나니까 눈 왔던 그런 흔적은 하나도 없고 비만 온 것 같이 그렇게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둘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모아놨는데, 이 아이들 오늘 새벽, 내일 새벽, 모레까지는 여기서 세 밤 정도는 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걸이대로 다시 옮겨줄 건데요. 영하 날씨만 아니면 그냥 비 맞았더라도 걸이대에 둘 건데 <laughs> 영하 날씨이기 때문에 아이들 또 혹시나 이렇게 마지막 겨울이 가는데 또 만에 하나 잘못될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들여놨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영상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요. 두 손으로 작업을 하는 바람에 아이들 옮겨주는 과정은 제가 영상에 담지 못했고요. 아까 요 아이를 제가 먼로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요 아이가 먼로 맞네요. 아이시 그린은 이쪽에 있네요. <laughs> 제가 헷갈렸습니다. 이 아이는 아이시 그린이고요. 이 아이는 먼로입니다. 어떻게 보니까 조금 비슷하게 엄마 아빠가 <laughs> 같은 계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닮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 시크릿이고요. 털이 부송부송 있죠. 누다가 아주 목대를 내가 푹 파묻어 놨기 때문에 어린아이 같이 그렇게 생겼는데 그래도 조금 묵은둥이랍니다. 제가 목대에 있는 잎장들은 전부 다 훑어서 띄워줬고요. 엄청 많이 떼어냈답니다. 그래가지고 목대까지 푹 묻어준 거고요. 그래서 요 아이는 이제 홍포도가 지금 <laughs> 적심했던 아이인데 한 8도 정도? 근데 이제 벌써 또 이렇게 홍포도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려고 하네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레드벨벳, 이거는 방울방울님 이벤트에서 화분까지 당첨된 아이랍니다. 제가 좋아하는 다음서울 금 여기 있고요. 꽃대가 올라와 있고요. 은월도 제가 좋아하고요. 이렇게 해서 보여드린 아이들이지만은 다시 한번 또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